네, 안녕하십니까. 설탕의 어, 섭취량을 가지고 그것이 곧 문명의 척도라고 생각했던 그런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예, 설탕 소비가 곧 죽음의 척도가 되는 지금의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야말로 항상 우리가 먹고 있는 모든 음식 속에 설탕이 최대한 적게 들어가 있는 그런 음식을 섭취하겠다는 그런 이제 마음을 가지고 항상 관심 있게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하면서, 오늘은 현대인들은 보이지 않는 설탕을 다량으로 섭취함으로 하여 예, 많은 성인병에 시달리고 있다는 내용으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우선 지금 보게 되면 어, 구세기 초 예, 이십일 세기에 들어와서 예, 지방의 섭취는 예, 이십오 퍼센트나 예, 늘어났고, 또 단백질의 총량에서도 예, 변화가 크게 없으나 그 내용에 있어서는 커다란 변화가 있어서 예, 거의 어, 일 대 일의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의 비율이 예, 이제는 이 점 삼 대 일로 동물성 지방의 섭취량이 훨씬 늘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예, 저희 아버지 세대 또 그리고 지금 젊은 친구들은 그들의 할아버지 시대에는 예, 고기 먹기란 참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매일 거의 고기를 먹다시피 하고 있고, 지금 예, 선진국들, 미국이나 대한민국을 비롯한 선진국들에서는 예, 단백질 예, 섭취량 중에서 동물성 단백질 섭취량이 식물성 단백질 섭취량보다 거의 두 배 이상 높아졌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는 예, 곡류, 야채, 또 그리고 과일 등으로 총 칼로리의 사십 퍼센트를 섭취했었는데, 지금은 같은 비율의 전분이라 할지라도 설탕의 소비가 증가하여 예, 곡류나 야채 등으로 예, 섭취했던 칼로리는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 예, 현재 미국인들은 설탕으로서 전체 칼로리의 이십사 퍼센트를 예, 섭취하고 있는 것으로 예, 나타났습니다. 예, 현재 미국인들은 예, 전체 예, 칼로리에서 차지하는 예, 비중이 예, 거의 사분의 일 수준인 이십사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총 전분질 사십사 퍼센트의 절반이 넘는 셈입니다. 이러한 변화가 어떻게 해서 성인병을 증가시키고 또 그리고 지금과 같은 건강 기아국으로 만들었는가에 대해서는 예, 이제 앞으로 뒤에서 계속 설명하겠지만, 어떻든 이런 변화는 끔찍한 변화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 미국의 영양 문제에 관련된 예, 전문 연구기관인 예, 영양문제위원회는 지방이나 설탕을 줄이고 전분질 를 증가시키라고 하는 미국인의 식생활 지침을 국민들에게 제시하여 경고하였습니다. 총 칼로리의 사분의 일을 설탕으로 충당하고 있다는 통계 숫자를 보고서 독자 여러분들은 놀라지 않을 수 없을 거라 봅니다. 아무리 덩치가 큰 미국인이라 할지라도 이와 같은 대량의 설탕을 먹고 있다니 경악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설탕을 가루나 덩어리채로 먹는 것이 아님을 알고서는 납득이 갈 거라고 봅니다. 소비자 개인으로서는 통제할 수 없는 설탕이 불어나고 있는 실정이라고 말한 것처럼 이것은 가공식품에 들어있는 보이지 않는 설탕인 것입니다. 미국인들은 이와 같은 많은 설탕을 자의적으로 먹는 게 아니라 타의적으로 먹고 있다는 이 문제가 더 심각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기가 모르는 사이에 먹고 있는 설탕, 과연 우리 몸을 얼마나 파괴하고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많은 우리 국민들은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설탕의 어, 섭취량을 가지고 그것이 곧 문명의 척도라고 생각했던 그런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설탕 소비가 곧 죽음의 척도가 되는 지금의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야말로 항상 우리가 먹고 있는 모든 음식 속에 설탕이 최대한 적게 들어가 있는 그런 음식을 섭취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항상 관심 있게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